어제 한국 시간이죠. 어제 저녁 그 가족들이 사망자 시신을 최종을 확인했습니다. 그 공감과 함께 유가족들의 의견을 잘 청취해서 여행사와 협조해서 장례 절차를 차질 없이 진행될 수 있도록 또 챙겨나가고 또 생환자들의 귀국 이 부분도 잘 챙겨나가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. 어제 그 헝가리 경찰청장이 나와서 우리 가족들을 대상으로 현지의 사고 경과 및 구조 상황 등을 설명을 했습니다. 그 헝가리 현지에서는 구조 및 수색, 장례 절차 등 관련 동향에 대해서 가족들에게 실시간으로 알려드리고 또 가족들과 충분한 소통을 통해서 가족들의 희망과 애로사항을 청취해 나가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. 그 보도를 통해서 알려졌습니다마는 우리 국민이 탑승한 선박을 침몰시킨 그 크루즈 선장이 중과실을 이유로 구속되었습니다. 앞으로 사고 원인 조사, 또 책임자 규명 등의 절차가 신속하고 공정하게 진행될 수 있도록 그 헝가리 당국의 노력을 계속 촉구해 나갈 예정입니다. 그 제만 체코 대통령은 그 우리 대통령님 앞으로 위로 전문을 송부를 해왔다고 합니다. 그리고 우리 교민들도 그 물품 지원 또 활동 지원을 하고 있고 그 현지 대학교의 그 한국어 학과 학생들도 그 통역 자원봉사를 자발적으로 와서 하고 있다고 보고를 받았습니다.